이렇게 좀 접으셨다고 하셔가지고.
음, 음, 근데 생각보다, 아, 네.
그래서 와, 엄청난 실력자시보다 했는데, 아, 오늘은 크리스탈, 크리스탈님한테 살짝.
그렇다고 했는데, 네. 아쉬운 경기를 보여줬죠.
네.
그, 계속 베일리 쪽에서, 아, 준비된 전략이다, 전략이다 하는데, 이게 쳐주세요. 뭐, 이 전략이 뭐, 저희가 하- 계속 바라고 있는 애결 전략인 건지, 무슨 전략인 건지 좀 말해주시면 감사하겠고, 그러면 경기 어떻게 되는 거죠?
그쵸?
누구누구 들으셨죠?
네, 지금 압살의, 아니, 압살 클랜의 황골님, 매혹하고 지옥문으로 들고 오셨고, 베일리 클랜의 베일리 타임님, 안개하고 신속 들고 오셨습니다.
황골님. 네. 아, 근데 두 분 다 조금 유니크합니다.
그쵸, 지금 되게, 어, 매혹하고 지옥문?
스펠이 좀 유니크해요. 매혹지음은 나쁘지 않고, 짧은 맵 매혹지음은 나쁘지 않고, 타임님 스펠이 뭐였죠?
지금 안개에 가, 신속, 네.
신속 관계.
이거 어떻게 되려나? 유닛에 따라서 이게 또 매혹이 쓸모가 없을 수도 있거든요, 충분히.
좀 모르겠는데, 네. 그렇죠. 타임님 혹시 지옥, 저, 감자타 들고 왔나요? 타임님 감자타 들고 왔나요?
아, 타임, 타임님이요?
타임님? 네.
아니요, 없습니다. 없어요.
없으면 이 경기는 거의 지금 제가 초반 느낌상으로 덱 상관없이 또 나이트?
나이트?
오늘 이렇게 나이트 좋아하시는 분이 많네요.
또 나이트? 그쵸, 오늘은 못 보던 유닛들이 많이 보이네요.
네, 근데 전체적으로 지금 그냥 정황상으로 보면 전체적으로 지금은 그 황골님이 유리한 상황입니다. 덱이라든지 뭐든지 지금 황골님한테 유리해요.
저 황골님 대기 지금.
거기다가 상대방, 네. 또 매혹으로 아, 그 나이트 뺏어주면 나이트가 은근히 탱킹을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리고 더군다나 문제인 게 지금 베일리 타임님이 공격 스펠이 없어요.
그쵸?
공격 스펠이 없기 때문에 지금 한 번 쳐들어오면 막기가 힘듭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저그덱으로 이제 승부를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대로 저그덱으로만 가면은 사실상 매혹은 크게 의미가 없어지기는 해요.
네. 네.
하지만 이제 지금 아직 매혹의 존재를 모르시기에,
네. 그렇죠. 상대방 스펠 저, 저 둘 다 모르기 때문에
그쵸? 그러면서 임프.
임프. 근데 진짜 이게 근데 황골님 지금 굳이 타워까진 가셨, 가실 필요가 있었나 좀 생각됩니다. 그냥 바로 지옥 가고 들어가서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경기 좀 더 지켜보도록 할게요.
그쵸? 그래서 부두술사한테 바로 걸렸죠. 지금 임프 다 죽고.
그렇죠. 바로 죽죠 이러면. 그 와중에 컨트롤 판단 너무 좋고 지금 황골님 돈 얼마 있죠?
그쵸? 황골님이 네, 백 골드.
음, 약간 지금 좀 잠깐만 아까보다 좀 리스크가 커졌어요. 왜냐면 타임님이 지금 뭐지 걔 누구 백화만 나왔기 때문에 아, 아까 뭐지 가스 가지 말고 게이트 가지 말고 타, 지옥문을 깔았으면 어땠을까? 좀 더 좋, 좋지 않았을까 생각되는데 지금 깔았나요?
지옥문을 아직 설치 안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나이트? 어, 나이트 매혹해주셨죠?
매혹 들어가.
아이고. 그래서 지옥문.
하지만 그, 그 병력들이, 어, 그 뭐지, 뭐야.
지금 신속으로 엄청 달리고 있죠. 뭐, 강아지들, 군견들.
네. 강이 달리고 있고, 그 신, 그 뭐지, 메카밤에 지금 거의 다 죽었어요. 메카밤에 그 타임님 메 때문에, 아, 약간 지옥문 타이밍 좀 아쉬웠어요.
그쵸?
황골님 전체적으로 유리한 상황이었는데, 지옥문 좀 더 빨리 까시는 게 좋지 않았을까.
그래서 지옥문을,
이렇게 되면 거의 넘어왔습니다. 타임님한테 경기를 거의 넘어왔어요.
그쵸. 지옥문을 뒤쪽에 깔고 쪼꼬미들 같이 다 움직였었으면 또 달랐을 건데, 그래도 메카밤이었어가지고 어떻게 보면은 비슷할 수도 있다고 생각은 들긴 해요.
네. 그랬어야 되는데, 아, 이게 좀 아쉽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아, 좀 아쉽습니다. 근데, 아, 근데 이런데 앞에 나오고 하면 막긴 막네요. 일꾼 피해 없이 막았고, 경기 좀 더 보도록 할게요.
그쵸?
근데 황골님 일꾼이 좀 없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적죠, 일꾼이? 황골님 일꾼이?
일꾼이 지금 열하나 있으시고, 타이님이 열둘.
아, 아, 네, 적어 보인 거였네요.
아, 병력 이제 조금 한 세 마리 정도가 나와서 이제 몸빵을 좀 하고 있었기에 아마도 그래서 보였, 그렇게 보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서, 음, 네, 오케이.
잠깐 동안.
그런 것 같고, 이러면서 또 황골님 옆에 들어가려고 합니다. 황골님 스펠 준비됐나요?
황홀리 스펠이 지옥문 빼고 매혹은 다 돌아있네요. 하지만 지금 매혹할 만한 게 없죠.
네, 근데 상대방이 매혹인 거 확인했기 때문에, 네, 매혹한 거 확인했기 때문에 굳이 비싼 유닛 안 뽑고 있죠.
그쵸? 그러면서 이제 오로지 저그덱 위주로 진행하고 하고 계시는데, 이거 앞에 들어갔지만 일꾼 못 잡죠?
아, 황골님한테 좀 분위기가 처음에 나쁘지 않은데, 네, 못 잡죠. 한 마리도 못 잡을 것 같은데 조금 잡았네요. 두 마리 정도 잡았고, 이렇게 되면 지금 또 타임님이 앞마당 가져가기 때문에 황골님한테 많이 불리한 상황. 그 초반에 지옥문을 들고 왔다는 건 초반에만 좋은 거지 후수로 지옥문은 리스크가 큰 덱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안전하게 가져가시려고.
황골님 지금 불리한 상황이에요. 네, 감자도 지키고 있긴 한데 약간 좀 불리합니다, 많이. 감자타 두 개. 지금 까는 거 확인했나요? 까는 거 확인했으면 바로 들어가야 되는데. 어, 확인하는 거 같네요.
아이고, 왜 눌리질 않지?
바로 들어가는 거 판단.
네.
어, 확인했어요. 확인했고. 신속 좀 미친 듯이 들어가고 있죠.
그쵸, 이거 계속 달리죠. 군견들하고 메카밤 달립니다. 쭉쭉 달리고.
네, 이거 엄청 무섭거든요? 이거 완전히 공포야금급으로 좀 달려가고 있는데, 어, 지금 뭐야.
그쵸, 이거 병력 지금 엄청 동하고.
그, 타임님도 알죠? 상대방 감자타 했는데 내가 들어왔다. 군이 안전하게 견제해주면서 앞마당 가져가서 시간 끌겠다 이거든요. 상대방은 목을 말리게 해서 죽여버리겠다는 전략입니다, 지금.
그쵸? 네, 그러면서 지금 한 시랑 일곱 시 방향에 군견 한씩 놓으면서 이제 일꾼 오면은 바로 죽거든요. 네, 결국에는, 그쵸?
그렇죠. 그러면서 계속 견제해주는 거.
아홉 시만 견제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네, 황골님 맥을 못 추리죠. 앞에 빼면 또 군견 또 들어가고.
그쵸?
하, 다 취소해야죠, 이거. 이렇게 되면, 네, 황골님은, 네, 힘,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초반에 좀 분위기가 나쁘지 않았는데, 어, 조금 아쉬운 것 같습니다.
네, 지옥문,
계속 멀티 가져가려고 try는 하고 있지만 이건 멀티 먹을 수가 없어요.
그쵸?
감자다 터지겠죠? 역시 터질 것 같고 터졌고.
네, 감자 터졌고.
아, 일꾼 지금 맨 땅에 지금 도끼, 도, 도, 도끼질 하고 있는데, 아, 보면 볼수록 가슴이 아픕니다. 이렇게 되면 경기는 지금 거의 다 끝난 거로 판단이 됩니다. 어, 근데 두 분 다 공격 스펠이 없어가지고, 공격 스펠이 없는데, 이 와중에 또, 그 뭐지?
그쵸? 신속 엄청 달리죠?
그 타임님은, 네.
이거 정말.
타임님은 또 안개가 있기 때문에, 어, 그나마 좀 더 제, 나쁘지 않아요.
그쵸? 아, 이거 지옥문으로 조금씩 이렇게 했으면 또 낫지 않았을까 싶은데, 일단 자원이 비싼 스펠이라서.
그렇죠. 그게 이백에 백은 그 엄청 싼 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 경기는, 경기는 타임님의 경기, 타임님의 승리로 끝났네요.
네.
야, 지금 또, 또, 네.
크게 차이는 안 나요. 네.
네, 크게 차이는 안 나고.
전체적으로 차이는 안 나요.
네, 황골님, 어, 좀 경기력이 아쉬웠습니다. 어, 지옥문을 갖고 왔으면 지옥문은 초반에, 어, 거의 올인 써야 되거든요.
네, 맞습니다.
짧은 맵이고 지옥문 들고 왔으면 올인을 했었어야 되는데,